여러분 안녕. 오늘은 제가 편의점에 처음 본 젤리를 좀 털어왔거든요. 제가 평소에 젤리를 엄청 좋아하는데 편의점에 못 보던 애들이 좀 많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번 다 사와봤는데 일단 요거 요거는 그 유행하는 거 Swedish 젤리, 그리고 그리고 요거 요거는 크리스탈 캔디라고 해가지고 제가 옛날에 코아코토 진짜 좋아했었거든요. 약간 겉바속촉 느낌이어가지고 겉은 바삭하고 속은 좀 젤리같이 돼 있어가지고 제가 엄청 좋아했었는데 약간 그런 거 같아요. 제가 하리보 진짜 좋아해가지고 웬만한 건 웬만한 하리보는 진짜 다 먹어봤거든요. 얘는 진짜 처음 본 것 같아요. 저는 약간 그 젤리 설탕 묻어있고 좀 신젤리 있잖아요. 그런 거 좋아하는데 얘 설탕도 묻어있고 뭔가 좀 맛있어 보여가지고 사왔거든요. 어, 얘는 재고가 얼마 안 남아있길래 맛있나 해가지고 가져왔는데 여기 보시면은 사워 돼 있어요. 시다고 돼 있어가지고 제가 사와봤는데 동결건조 지구 젤리. 지구가 핑크색일 수가 있나? 아, 뭐부터 먹어보지? 일단 얘부터 먹어보겠습니다. 응? 잘못 뜯었나? 어, 나 잘못 뜯었나? 왜 안 뜯겨? 아이, 정말. 음, 여러분 요거 이렇게 보시면은 이거 약간 지퍼백처럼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먹다가 남으면은 밀봉해서 보관 가능. 오, 이거 좋다. 젤리 많으면 다 못 먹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음, 약간 냄새는 풍선껌? 제가 제일 처음 꺼냈던 이 분홍색 아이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은 딸기맛. 딸기 맛이고 안에는 약간 마시멜로처럼 퐁신퐁신한 식감이라 해야 되나? 확실한 건 제가 그 저번에 편의점에서 사 먹었던 Swedish 젤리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 하늘색 아이를 먹어보겠습니다. 약간 색깔만 보면 불량식품 맛 날 것 같은데. 약간 소다 맛? 연두색 먹어봅니다.
불량식품 사과 같은 맛? 이때까지 먹었던 약간 그 편의점에 파는 짝퉁 스웨디시 젤리 중에서는 진짜 맛은 있는데 너무 달아. 그 다음, 어, 요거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? 한번 뜯어볼게요. 얘도 이렇게 지퍼백처럼 돼 있어요. 어? 냄새가 얘랑 너무 똑같은데? 혹시 같은 회사? 여러분, 이거 같은 회사인가 봐요. 여기 뒤에 소비자 상담 전화번호가 똑같아. 엄청 달, 엄청 달겠다. 어? 이건 별로 안 다네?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하쿠토 맞네. 겉은 바삭하고 속은 젤리처럼 돼 있어요. 그 다음에 하늘색. 어, 이전에 거 오렌지 맛이었고 이번 거는 소다 맛이에요. 근데 소다 맛은 이 전에 거랑 엄청 똑같다. 그냥, 그냥 식감의 차이? 맛은 똑같아요. 너무 달다. 다음은 요 하리보입니다. 빨간색, 노란색, 초록색, 보라색, 하늘색, 주황색. 색깔이 엄청 많아요. 이거 약간 요거트 냄새가 나는데 제가 또 요거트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일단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엄청 질겨. 아, 밑에는 하늘색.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제가 요거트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. 근데 요거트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좋아하겠다. 약간 딸기 요거트 맛. 이거는 안 봐도 오렌지 맛일 것 같은. 어.
맛이 없진 않은데 제 스타일은 아닌 걸로. 아, 어우. 제가 과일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유일하게 안 좋아하는 게 라즈베리인데 라즈베리 맛이에요. 근데 지금 이제 라즈베리에 요거트까지 섞이니까 너무 저한테 별론데요. 아우, 아우. 딸기 맛은 먹을만 했거든요. 이 라즈베리랑 블루베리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못 먹겠어요. 얘네는 살며시 다시 집어넣을게요. 음. 오, 약간 신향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? 빨간색, 하늘색, 연두색, 보라색, 주황색. 응? 엄청 딱딱하고 하나도 안 시고 인절미 맛이 나는데? 지금 내 혀가 마비됐나? 아니, 약간 떡 맛이 나요, 진짜. 블루 라즈베리 맛이라고 돼 있는데 또 그놈의 라즈베리. 블루 라즈베리 그런 맛이 아니고 진짜 약간 떡 맛이 나요. 그리고 이빨에 엄청 껴요, 진짜. 이제 맛이 어떤 건지 보고 먹기로 결심했습니다. 요건 사과 맛이라고 돼 있더라고요. 먹어볼게요. 음, 음, 음. 사과에다가 식초 떨어뜨린 맛? 나쁘진 않아요. 근데 진짜 이에 너무 낀다. 오렌지 맛 한번 먹어볼게요. 요건 오렌지 식초 맛 나는데요? 왜 자꾸 젤리에 식초 맛이 나지? 음, 요거 먹을게요.
아니, 먹을 수가 없는데? 이빨 자국만 겁나 나고. 딸기 양맛 나는데? 오늘 이렇게 젤리를 먹어봤는데요. 너무 달고 젤리는 자기가 원래 좋아하는 걸로 사 먹는 게 좋겠습니다. 그래도 처음 먹었던 얘는 다 먹으면 한 번쯤 더 사 먹을 것 같아요. 얘는 좀 달긴 한데 맛있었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.